네, 이렇게 운일암 반일암 오시면 공영 화장실 주상에 사용 가능하고, 여기에 가까이에 슈퍼, 치킨, 이렇게 간단한 편의점도 있습니다. 여기 근교니까 당일치기, 그리고 무료 사용 강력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25년생 오춘봉입니다. 네, 2021년 8월 1일 일요일입니다. 오후 시간인데요. 이게 운일암 반일암이에요. 대전에서 약 한 40, 50분 정도 거리 되죠. 예, 운일암 반일암 내비를 검색하시면 여기는 대불삼거리에요. 대불삼거리. 삼거리에 운일암 반일암 휴게소 앞에 다리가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 여기는 무료예요, 여러분. 차는 여기 공영주차장에 대시고, 보이시죠? 공영주차장 이쪽이라든지 저쪽에 공영주차장 대시고, 여기는 당일 코스로 이렇게 물이 지금 쫙 잘 차 있어요. 지금도 이제 여러분들도 오셔서 돗자리나 가볍게 튜브 같은 거 준비해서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데, 요즘 보면 다 평상을 약 한 3만원, 5만원 내고 이용을 하죠. 이런 데 오셔서 이렇게 시원하게 여름을 보내는 건 어떨지, 또 지금 휴가철이니까 아이들하고 간단하게 오실 거면, 주무시지 않을 거면 펜션이나 이런 거보다 이렇게 운일암 반일암 오셔서 하루 정도는 바람도 쉬면서 이런 시간 보내면 어떨까 싶고, 가까운 대전 근교의 계곡 운일암 반일암 여러분께 소개를 좀 시켜드렸습니다. 항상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